프로토스가 칼들이 뒷면에서 함선을 발사했습니다. 아직은 행성을 떠나지 않았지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. 함선 하나가 탈출했다. 그럼 이제 황금 함대를 기다릴 일만 남았고 죽음은 순식간이다. 미안하다. 뭐가? 내 동족을 학살해서? 이럴 수밖에 없어서. 함선에 있는 네 친구들은 알아 한 명을 두고 왔단 걸. 안 돼. 하지만 널 소환하지는 못해 차단막을 쳤거든. 안 돼. 안 돼. 하지만 막을 거두면. 절 소환하지 마십시오, 기사다녀. 절 소환해. 호루는 그냥 데려가게 두실 건지요? 저들은 죽은 목숨이야. 금이야. 잘 듣거라. 이 함선엔 온갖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. 내 명령을 잘 따르면서 어두운 곳에 몸을 숨겨라. 너는 흡수를 통해 성장한다. 이 함선을 감염시키고 여기에 탄 프로토스를 몰살해라. 우리를 퍼뜨려라. 이 함선은 생명체들로 가득해 생체 물질을 찾기 쉽겠군. 광전사다. 너의 기생충 침입 능력을 사용해 저 생명체 속으로 숨어라. 무슨 소리가 나는데? 좋아 지나갔어. 그 숙주를 흡수하고 계속 이동해라. 파숙이다. 놈이 지나갈 때까지 저 증기 배출구 안에 숨어라. 전방 발사. 최우선순이 적격. 아르니만은 보 손차를 대시한다. 저 광전사들을 피해갈 방법이 없어. 우르사돈에 침입해 놈들을 짓밟아라. 너를 감염시켰다. 프로토스 녀석들, 지금 겨우 동물 몇 마리 감염된 줄로 알아본데, 우리가 누군지 상상도 못할 거야. <놀람> 이제 시간이 됐다. 물이 어미로 자라나거라. <놀람> 여기 멈춰 이곳이라면 들킬 염려는 없다 진화해라 그리고 성장해라 니다 <목소리> <목소리> <없는> 당연하지 <목소리> 네 이름은 네 아들아 너의 목적은 무리를 생성하고, 프로토스를 몰살하는 것이다. 다 죽여라. 따르겠습니다. 이 생명체들을 없애라! 생체물질을 흡수하면 무리를 키울 수 있다! 저그가 우리 함선에 침입했다! 전사들이여, 저그를 없애라! 맞이요. 사냥은 계속됩니다. 무엇이든 놈들의 방어선을 뚫어라! 무엇도 군단을 막을 순 없다! 이황풍구가 유일한 통로다! 가라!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! 내 이름은 니네 아들아! 당연하지요! 아니, 어떻게 할까요? 법정하겠습 군부대로... 저기! 저 구조물이 이 보호막에 동력을 공급하고 있습니다. 저는 몸이 너무 커져 이곳에 들어갈 수 없지만 제 저글링들이라면 가능합니다. 이제 내 앞을 가로막는 보호막은 없다. 전진하자. 이쪽 구역에서 강력한 에너지가 발산되고 있습니다. 뭐 하는 장치일까요? 이한 명은 불할 것인가? 들립니다 에너지가 엄청납니다 차원 추진기야 그걸 파괴해라 그러면 그 함선은 절대 샤쿠라스에 도착하지 못할 거야 보호막이 사라졌다 차원 추진기는 내가 직접 파괴한다 이름은 니아 저그가 정지장 보관소에 들어가선 안 된다. 새 무리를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. 폭발이 멈췄습니다. 잠깐. 저쪽 보관소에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 비상상황 동력 공급의 문제 발견 프로토스 전사들의 정지장 동면 해제 <목소리> 무엇이든 처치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할까요? 이대로 <목소리> 이제 진화를 하고 무리에 대한 지배력을 키울 시간이다, 네 아들아 원들을 제거해! 저거가 흡수하게 두어서는 안돼! 프로토스 전사들을 처치해라! 저 생체 물질이 필요하다! 어떻게 할... 하... 내 이름은 미아드라 네 알겠습니다 당연하지요 분부대로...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 방하은 계속 들립니다 살고 <목소리> 을리고라리리의고의우의 우리의 시대가 <목소리> 제 <인도해서> 어떻게 할까요? <목소리> 우리의 우리의 우 놈들이 우루사돈을 죽여서는안 돼! 제물을 잃고 우루사돈은 내 것이다! 오너라 야수여! 프로토스를 제거하자! 들립니다! 이 함에 불탈 것입니다 우리의 시대가 왔서 무엇이든 저지! 프로토스가 함교 방어를 강화하고 있다! 병력을 준비해라! 어떻게? 충분히 말리 나왔다! 구명정을 준비해라 구명정이 발사되기 전에 파괴해라. 프로토스가 샤크라스로 가게 두어서는안 돼. <목소리> 공격하면 형제들에게 그 시간을 벌어줘야 한다. <목소리> 프로토스가 구명정을 더 발사하려고 한다. 구명정을 파괴해라! 칼로간 나의 힘이 되시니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 損ずに今波路を돌아가지なんった。 를몰살했습니다 여왕님. 여왕님 들리십니까? 여왕님은 떠나셨다. 칼날 여왕께서는 프로토스를 몰살하라는한 가지 임무를 주셨다. 준비하고 있겠습니다. 여왕님을 다시 모실 그날까지!